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의 바둑인데요. 자, 두 기사 또 치열한, 예, 치열한 라이벌전이라고 하기는 조금 거시기 한데, 아무튼 두 기사 정말 치열하게 두고 있죠. 요 구쯔하오 선수가 이제 문민종 선수에게 지는 거를 굉장히 못 견뎌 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한국 기사들한테 좀 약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만만히 이 선수를 볼 수가 없는 게 신진서 구단과 대등하게 싸우는 이러한 선수입니다.
하나,
뭐 근데 최종 구단한테도 이렇게 한 표 그때 엘집에서 이제 찍어주고요.
하나, 둘,
이런 거 보면은 또 강자 강, 강의 강, 뭐 약자 약, 뭐 이런 타입이긴 것 같긴 한데 매너도 좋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제 구-, 문민종 선수한테 지는 건 굉장히 뼈아픈 것 같아요. 자, 늘어서 흑이 백돌 다섯 점을, 일단 백돌 다섯 점을 예, 살살 압박, 예, 압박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문민종 선수는 계속해서 이 구쯔하오 선수의 이 백돌들을 이제 공격을 하겠다는 거고요. 자, 그걸 붙이나요? 자, 붙이고 백이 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차렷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차렷해서, 흑이 차렷해서, 예, 요거는 뭐 받아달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찝었어요. 예, 고분고분 호락호락, 고분고분, 예, 호락호락 당하진 않겠다 이런 건데, 단수 치고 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중앙을 끊어가지고, 예, 끊어서 흑돌들을, 예, 흑돌들 한번, 예, 공격을 하겠다 뭐 이런 건데, 단수 치면 이제 위로 늘어서, 자, 들여다보니까 이었고, 계속해서 흑이 끊으면 이제 백은 늘겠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음? 아, 이거는 흑이 백돌을 다 잡겠다는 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뭐 다 잡겠다는 겁니까?
하나, 둘,
저 일단 뭐 지금 흑이 넘어가는 거는 붙여가지고 이 흑돌이 잡히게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니까 이제 문민종 선수가 차분하게 살아두었는데, 일단 뭐 이쪽에 두는 거는 이제 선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백이 이거 두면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니까, 저기 찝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계속해서 뭐 백 보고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건데, 그걸 넣나?
하나,
자, 끊어서 예, 백돌 두 점을 잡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아주 맛있게 맛있게 끊어 잡았는데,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니 근데 그, 아 이걸 버리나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구쯔하오 선수 이거를 버립니까? 아, 문민종 선수도 이렇게 둘 줄은 몰랐는데 이거 이렇게 후퇴할 줄 알았으면 이거 무조건 한 점 살렸는데요? 자, 이, 이어두는 건 선수죠. 지금 손 빼면 이제 이거 찝어가지고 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백이 받아, 받아야 되는데, 아, 찝어서 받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찝어서 받은 거는 요거 두면 있고요.
하나, 둘, 셋,
요거 두면 요렇게 큰 단수 쳐서 백돌들은 이제 다 살리겠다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아, 문민종 선수 엄청 당황, 아니 지금 어? 당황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를, 이거를 먹으라고 하니까 안 먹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먹어도 뭔가 이거 당하고 이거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크게 들어가서 예, 먹어도 먹은 게 아니다 이거죠. 지금 문민종 선수. 자, 이게 두 칸 뛰니까 이제 백이 예, 깊숙이 침투를 했고요.
하나, 둘,
맞고, 그럼 여기를 이렇게 젖혀 있나요? 이걸 젖혀 있습니까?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건 문민종 선수 아까부터 노리고 있던 건데 뭔가 예, 이쪽에서 이제 손해를 크게 봤습니다. 예, 여기서 수를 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문민종의 승부수, 예, 승부수죠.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도 필사적으로, 예, 필사적으로 둡니다. 이거 치중 가면 근데 흑이 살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예, 마지막 초읽기. 구쯔하오 선수 이제 마지막이죠. 예, 문민종 선수 하나도 아직 안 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초읽기로서의 여유는 있어요. 예, 잡으러 오네요. 자, 일단 문민종 선수 시간 공격을 해야 되는데 백이 틀어막고 흑의 의도는 뭐 이렇게 둬가지고 이걸 잡아먹겠다 이거죠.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하나, 둘,
빈 삼각의 묘수가 되는 거냐. 지금 패를 들어가겠다 이거거든요.
하나, 둘,
이 패. 예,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나는데 패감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거는 패감이 되고 패는 흑이 많아 보이는데?
하나, 하나, 둘,
아, 그걸 있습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패가 아니라 그냥 자, 안에서 자체로 살아버리겠다 이런 거네요. 아, 지금 요거 두면은 패가 아니라 이렇게 찝는 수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쵸? 예, 여기 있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또 절묘하게, 절묘한 타협이 되는 거냐? 아니면 구쯔하오 선수 꽉 잇고 끝까지 잡으러 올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데, 음, 흑이, 흑도 넘어가서 버틸 것 같거든요, 이거. 예. 바깥 관계 때문에 흑이 잘 잡히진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둔 거는 빠지는 게 선수 되면 이제 젖혀서 흑이 그냥 사는 거죠. 뭔가 찌르는, 어, 예. 찌르고, 아, 뒤로 빠지나? 막으면은 맞고요. 야, 이게 여기서 또 어쨌든 기차게 문민종 선수 수를 만들어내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수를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아, 그거, 아, 이 수가, 아, 이 수가 좋은 수네요. 예, 이 수가 묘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서 막으면은 이거 맞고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이거 두면은 있고, 찝으면 단수 쳐서 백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일단 흑이 입구자 두어서 예, 살아 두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이것도 끊어버리나? 고 뒤에서 맞고, 예, 이렇게 되면은 열둘, 스물, 서른, 백집이 다 부셔졌습니다. 예, 문민종 선수가 일단 기차게 기차게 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여기서 손해가 꽤 커요. 지금 생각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백이, 예, 요렇게 갑자기 후퇴하는 건 이제 생각을 못 해가지고 지금 흑이 이 패를 할 수, 이 패를, 이 패만 이제 굴복시킬 수 있어도 사실 이것도 둘 필요가 없었고, 예, 그런데 이 패감 하나가 없, 없어서 지금, 예, 백이 따낼 때.
하나, 둘,
자, 일단 큰 끝내기, 예, 요거 합니다. 요거 뭐 구쯔하오 선수 요거 이제 받아달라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구, 어쨌거나 문민종 선수가 여기서 <laughs> 정말 기가 막힌 묘수, 기가 막힌 묘수를 보여줬어요. 예, 이 살, 입구자 묘수. 자, 일단 구쯔하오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운영, 운영으로, 운영으로 이제 한번 이렇게 승부를 보겠다 이건데, 예, 일단 대량 득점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예, 아주 두텁게 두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이라도 백이 내가 좋지 않느냐 이런 거거든요. 예, 지금 아, 문민종 선수 입장에선 여기에 패를 지금 못 들어가는 게 너무 아픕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게 이제 이렇게 두면은 백도를 잡을 수는 있는데 후수로 잡기는 좀 거시기 하거든요. 자, 입구자 두었고요. 이건 이제 백이 손을 빼면 붙이고 늘고요.
하나, 둘, 셋, 넷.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수를 살아가는 걸 노리겠다 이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거기 일단 이 수는 굉장히 두터운 수죠.
하나,
예, 일단 두터운 수인데 이거 뭐 하나 받아줘야 되고요. 예, 이게 구쯔하오 선수가 지금 이거 따낸 거는 뭐 가, 그럴 가능성은 없지만 나중에라도 이제 흑이 이 끊어서 패를 들어오는 거 이런 거를 뒷맛 이런 맛을 없애둔 겁니다.
하나, 둘,
지금 요 젖혀있는 게 뭐냐면은 끊는 게 선수니까 계속해서 중앙에 뭔가 흑이 못 살아있지 않냐, 예, 이건데 집으로도 짭짤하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크고 굉장히 뒷맛이 좋은 이런 곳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치면은 단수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확실히 이어둔 거는 확실히, 예, 뒷맛을 없애두겠다 이런 거네요.
하나, 둘, 셋, 넷,
일단 중앙에서 흑이 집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에 흑이 몇 집이, 몇 집을 만들 수 있느냐? 이것이, 이것이, 예, 승부처입니다. 자, 구쯔하오 선수가 이제 깎아왔는, 깎으러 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두 칸. 지금 이것까지 선수기 때문에요. 뭔가 뒷맛 같은 걸 노릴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지금 두 칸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집이 생겨도 백도 집이 집을 만들겠다 이거거든요. 야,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회심의 승부수를 또 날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강타. 예, 구짜오에게는 문민종이 있다 이런 거죠. 야, 강타. 예, 승부수를 또 한 번 날립니다. 자, 틀어 막으면은 단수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가면 요렇게 이제 둬서 백 한 점을 잡으려는 건데, 자, 뒤에서 백이 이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흑이 백 한 점을 끊어 잡았습니다. 응? 글쎄요, 이거는 조금 뭔가 오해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않나? 아, 여기, 아, 이게, 어? 아, 이게 선수죠. 예, 요, 요거 두더라도, 아, 이게 선, 아, 이게 선, 요거 두더라도 지금 백이 이걸 끊으면은 요렇게 두는 게 있는데, 아, 그, 이거 문민종 선수 그럼 착각입니다. 아, 붙이는 게 그거라고 하면은, 아, 이거는 난리 났는데요. 아, 지금 중앙에 <laughs> 어떻게 걸렸어요, 지금. 막아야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건너 붙이면 이게 떨어져서, 아, 이게 끄는 게 승부수가 아니라 그냥 지금 이렇게 둬서, 예, 이런 식으로 뒀으면, 이런 식으로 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둬도 지금 한 흑이 한 두 집 반 정도 불리한 것 같아요. 이거 두고 뭐 지키면은. 예.
약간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문민종 선수 많이 부족한 건 아니고. 아, 그런데 이, 이거, 이거를 착각을 했네요. 붙이는 게 선수라는 걸 저도 깜빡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 저쪽인 게, 이게 굉장히 큰 수였습니다. 아, 이 바둑은 아까 문민종 선수가 굉장히 이제 기세를 올리고 있었는데 뭐가 실수한 거였냐면은, 아, 이거를 선수를 하나 안 해둔 거예요. 예, 이거 안 해둔 거죠. 이거를 하고 끊었어야 되는데, 무조건 이제 구쯔하오 선수가 문민종 선수는 이제 이거 받아준다고 보고 안 한 거여서 여기서 실점을 했는데, 이 우변에서 그냥 깔끔하게 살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둑이 꽤 추격이 됐는데 마지막에 약간 백이 좀 조금 두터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